안녕하세요. 초보 식물 집사입니다. 제가 초보 식물 집사가 되었던 이유가 병원에서 관리했던 이 호접란이 죽어가고 있더라고요, 겨울에. 그래서 제가 키우면서 이 제품을 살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처음에는 수경으로 하지는 않았어요. 처음엔 흙에다가 키웠는데 날이 좋은 날 바깥에 햇빛을 받으라고 3시간 동안 놔놨더니 잎이 타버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탄 자국이 있고요. 두 가닥 잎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살려내기 위해서 수경으로 여러 가지를 검색을 하면서 키워내기 시작했어요. 꽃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잘라내서 따로 수경으로 꽃잎을 보고 싶어서 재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새 잎이 하나가 올라왔고요. 그 다음 또 다른 새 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난이 제가 이제 살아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수경 재배를 하고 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새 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배워가면서 유튜브에 배워가면서 새로운 호접란을 죽이지 않고 살려가는 방법을 유튜브에 기록으로 남겨놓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하다 보니 집에 있는 저희 집에 고무나무라든지 나머지 제가 키웠던 나무들에 관련돼서 수경으로 지금 키우고 있고요. 여러 가지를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여행을 떠나요. 서울로 2박 3일 여행을 떠나는 관계로 이 상태에서 이 난을 그대로 놔놓으면 건조가 올 것 같아서 오늘은 물에다가 수경으로 조금 담가 놓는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자, 제가 이 유리병을 다시 씻고 소독하고 나서 물을 담그고 오늘 하루 동안 한 두세 시간을 제가 담궈 놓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 잎들이 뿌리 부분이 변화가는 과정을 다시 한 번 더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물을 받아봤고요. 일반적으로 물은 하루 동안 잠잠히 재워준 물을 쓰셔야 되세요. 염소가 남아있기 때문에 쓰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 아파트 자체가 물을 받았다가 저희가 내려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일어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피를 수경재배로 같이 키우고 있지만 문제가 없어서 저는 그냥 주방에서 수돗물을 바로 받아서 지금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자, 담가 볼게요. 저는 뿌리가 완전히 다 당길 동안 당길 만큼 물을 많이 받아왔어요. 거진 끝까지 받아왔죠. 요렇게 해서 저는 지금 이 난을 계속 살릴 거예요. 저의 최종 목표는요, 이 난을 살려서 꽃대도 다시 보고요. 황토볼을 넣어서 이쁘게 수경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지금 뿌리가 아직까지는 많이 상처를 입고 회복되는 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서 일단 수경으로 제가 얘를 보살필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꽃대인지 뿌리인지 헷갈렸는데 지금 보니까 얘가 확실하게 뿌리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접란의 생명력이 굉장히 긴 것 같아요. 병원에서 보살폈을 때 다 죽어가서 제가 걷어들여서 제 상담실에서 키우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 꽃대는, 이 뿌리는 아주 작았어요. 요만큼 있더라고요. 이게 뿌릴까 꽃대일까 했었는데 이제 계속 쭉쭉 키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니 색깔이 건조했을 때는 하얗게 가루가 앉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 얘가 뿌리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희는 두세 시간을 제가 담가 놓을 겁니다. 그렇게 하고 제가 좋아하는 꽃대 하나도 같이 담아 놓을 겁니다. 네, 요렇게 해서 얘는 누구나 보든지 아시는 제품으로 보시고요. 네, 얘는 제가 단골 미용실에 가서 꽃대가 많이 기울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잘라서 들고 왔어요. 같은 화병에 키우고 있는데, 네, 오늘은 꽃대 넣을 때 이렇게 넣을 거고요. 보통 물을 비우고 나면 이 물들의 밑에 부분에서 뿌리만 살짝, 네, 당길 몬테라가 살짝 당길 만큼의 물만 놔놓고 나머지는 저는 물을 그냥 비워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지금 현재는 있고요. 네, 제가 여기서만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공간 대여를 하고 있는 그 공간 대여하는 오피스들에도 수경 재배로 잔잔하게 키우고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되면 그 제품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초보다 보니까 아주 작은 가지치기를 했던 그런 제품들을 키우고 있어요. 다음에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수경으로 어항에 네, 구피 3마리를 키우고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한번 같이 봐드리는 시간을 다음번에 갖겠습니다.